쿠쿠 피쳐형 간이 정수기 CPWP-C3801W는 간편한 사용법과 세척이 특징입니다. 필터 교체 주기가 3개월로 타사 제품보다 긴 점이 매력적이며 수돗물의 이질감 없이 깨끗한 물을 제공합니다.
Artlist.io.
좁은 공간에서도 설치가 용이해 1인 가구와 월세, 전세 거주자에게 최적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물맛에 만족하며 경제적인 가격으로 가계부를 지킬 수 있다고 극찬합니다. 부모님도 좋아하시는 이 제품은 물값 절약의 새로운 해답이 될 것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바로 쿠쿠의 스마트한 선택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